성경 말씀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보의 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무릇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마다 찍어 불에 던지우게 될 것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진정으로 거듭난 성도의 영혼 가운데 오늘도 성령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름답고 소담한 열매를 맺어가도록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영이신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부디 하나님, 진리의 말씀이 은혜가 우리의 영혼에 부어지고 또 부어짐으로 주를 믿었던 우리의 인생의 긴 생애 속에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더해 주시고 진리의 말씀을 거울 삼아 우리 안에 그렇게 성령의 열매가 맺혀가는지를 오늘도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구하는 기도에 더욱 정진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이 밤에도 하나님 진리를 통해 깨닫게 하시고 주께 간절히 구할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시길 기도합니다. 세상이 어지러우나 그 가운데 주의 백성들에게 정한 마음을 주시고 이럴 때일수록 더욱 경건에 이르기, 이르기를 진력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에 집중하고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내는 일에 힘쓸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에 사로잡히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에도 잠언을 통해 우리에게 지혜와 명철을 더해 주시기를 바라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은, 이런 제목으로 잠언 강해를 이어가겠습니다. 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왕의 마음은 여호와의 손에 있는 물의 시내 같다. 그는 그가 기뻐하는 모든 것으로 그를 구부리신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왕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었고 이십팔 절, 이십 장 이십팔 절에도 그렇고 벌써 여러 차례 왕에 대한 지혜의 잠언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시사해 주고 있는 이런 말씀들입니다. <clears throat> 왕이라는 최고의 지위는 하나님의 권위를 대신하는 자로서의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아무런 정치적 실권이 없는 이 시대의 몇몇 입헌 군주 국가들의 그 왕권에 대해서는 이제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이런 의미를 찾아보기가 어렵지만 고대 왕들은 그러했다는 것입니다. 왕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을 통치하는 자였습니다. 그러하기에 왕권은 절대적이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왕을 통해서 그 백성들을 통치하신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절대적 주권 그 아래에 세상의 왕권이, 이 세상의 모든 정권이 존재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은 왕의 마음이 하나님의 손에 있는데 그것은 마치 보의 물과 같다, 이렇게 비유하고 있습니다. 보의 물이라고 번역된 파르게마임, 이것은 시냇물을, 시냇물을 뜻하는데 다른 표현으로는 수로, 수로로 이렇게 번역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시냇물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게 되면 시냇물을 흐르는, 시냇물이 흐르는 것은 이것이 사람이 어떻게 제어할 수 없는 것이듯이 왕의 마음도 왕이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왕의 마음이 제어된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고, 만약에 수로의 의미로 본다면 농부가 논과 밭에 물을 대기 위해서 수로를 농부가 임의대로 이 논에 물을 대고 싶으면 이, 이 논 쪽으로, 저 밭에다가 물을 대고 싶으면 그 밭 방향으로 마음대로 임의로 수로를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왕의 마음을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마음대로 움직이신다, 이런 의미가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해서 임의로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야으포츠라는 단어는 기뻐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방향으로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움직이시든지, 움직이시든지 그것은 왕이 기뻐하는 뜻대로 그렇게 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사람들이 기뻐하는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의도하신 대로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통치자의 마음을 마음대로 조정하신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에서 십사 장까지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셨으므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셨으므로 이 구문이 일곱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대 살아있는 신으로 추앙을 받던 인간 파라오의 마음을 하나님이 좌지우지하고 계셨다는 것을 출애굽기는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것을 계속 반복하면서 바로의 마음을 강팍해 하셨으므로 일곱 차례나 반복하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보십시오. 인간이 만들어가는 정치는 언제나 우리를 실망스럽게 하고 절망에 빠뜨립니다. 어떤 인물이 지도자가 되어도 이것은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아닌 자연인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통치와 섭리 가운데서 그 모든 일들이 진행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모든 자들 역시 논밭의 수로의 물을 농부가 임의대로 임의대로 하듯이 하나님께서 그들 모두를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섭리대로 주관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신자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한 나라를, 한 시대를 흥하게 하실 때는 하나님께서는 정직하고 공의로우며 백성들을 사랑하는 유능한 왕을, 유능한 지도자를 세워서 나라를 더욱 발전시키고 부강하게 하고 태평성대를 이루게 하실 것이고, 하나님의 그 시대와 그 나라와 그 민족을 벌하고자 하실 때는 온갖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타락한 불법한 무능한 독재자를 세워서 그 나라를 망하게 하시고 백성들에게 고통을 더하시는 일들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이 진리를 정확히 깨닫지 못하면 불필요하게 세상 정치에 휩쓸려 자기의 영혼을 은혜와 평강으로 보존하는 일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분노와 증오, 분열과 갈등에 휘말려 들어가서 영적으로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 이런 피폐함과 우울함과 불신앙적인 절망에 빠져들게 됩니다. 서로를 미워하고 증오하고 신앙의 본질에서 멀어지는 일들이 성도의 가정과 교회에서 난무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역사를 움직이고 계시는 이 나라를, 온 세계를 주관하고 섭리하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나야 할 일들이고 이 모든 역사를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신다면 이 역사의 게시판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 시대의 교회에게 무엇을 명하고 계시는지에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국가적 위기와 혼란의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평안의 날, 풍요와 자유와 발전과 번영의 날들을 거두어 가시고 고난과 시련과 위기와 퇴보의 어둠의 날들을 몰아오셨는지를 신자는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적어도 성도와 교회만이라도 사람을, 정치, 정치인들이나 정치 지도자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움직이고 계시는 하나님을 주목해야 합니다. 분노로 치닫는 우리의 마음과 영혼을 차분히 기도로 가라앉히고 왕의 마음을 수로처럼 움직이시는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행하고 계시는지를 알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사고가 여기에 미치지 못하는 일들이 태반입니다. 돌이키지 못하면, 회개하지 않으면 결국 멸망을 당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지난날의 신앙의 소위를 돌아보아 진심으로 회개하는 일이 우리에게 지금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일이라고 거듭 강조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신앙의 전반의 모습들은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향해서 변화되지 않고 있다면 여전히 계명과 율례를 어기고 주일이 무너지고 물질이 우상이 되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하는 하나님과 세속적인 삶의 양다리를 끊어내지 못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왕을 통해서 백성들에게 얼마나 더 큰 고통을 주실지 우리는 짐작조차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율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고 성도의 구별됨을 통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은 무너진 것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새로운 지도자를 세워서 한 시대를, 한 나라와 민족을 다시 재건하실 수도 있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은 인간 통치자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서 이 나라와 교회를 부디 긍휼히 여겨주실 것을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만 되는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의 모든 행위가 그의 눈들에는 올바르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마음들을 평가하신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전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한 인간의 본성을 올바로 이해하고 직시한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언제든 이 자기 부인의 태도와 마음가짐을 잃지 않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 언제나 나의 생각과 나의 판단과 나의 행동이 틀릴 수 있다는 생각을 더 많이 하는 것입니다. 언제나 내가 옳다는 생각보다 내 모든 생각, 생각과 계획과 판단하는 것이 하나님 보실 때 아닐 수도 있다, 틀릴 수도 있다. 이 생각을 훨씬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것이죠. 자기의 판단과 견해와 주장들이 자신이 생각할 때는 항상 의롭고 정당하고 가장 옳다고 여기는 것이 죄인들의 특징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자기가 옳고 의롭고 정당하고 바르고 다른 사람이 다 틀렸다고 생각하는 것은 거듭난 자의 사고가 아닙니다. 항상 자신의 옳음을 주장하면서 그가 속한 조직이나 공동체 속에서 융합이 되지 못하는 사람들을 봅니다. 그들의 공통된 자기 합리화의 논리는 다 다른 사람들이 틀렸고 내 자신만 옳다고 여기는 확증 편향적 자기 궤변입니다. 다 틀렸다는 거예요. 다 잘못됐다는 거예요. 내 생각, 내가 보는 기준, 그것만이 옳다고 고집합니다. 나의 모든 생각과 판단과 행위만이 옳고 자기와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다 잘못됐다고 여기는 이 자기중심적 사고는 결국 공동체 안에서나 가정이나 교회 안에서 올바른 신앙의 모습일 수 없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은 어리석게도 항상 자기가 옳다고 여기고 의롭다고 스스로 평가하려고 하는 경향이 매우 강하단 말이죠.
그래서 제일 듣기 싫어하는 말이 뭐예요? 부부 사이도 그렇고 사람들 사이에서 당신이 틀렸어, 당신이 잘못됐어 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자아가 강하면 강할수록 모든 잘못을 타인에게 투사합니다. 내 안에서 잘못을 찾지 못하고 언제나 타인을 원망하고 다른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는 말로 자기를 합리화하고 변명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언제나 자신 안에서 제일 먼저 문제를 봅니다. 내가 뭘 잘못 생각하고 있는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에서 무엇이 어긋난 것인지, 이러한 나의 말과 행동이 무엇에서 비롯된 것인지에 대해서 심사숙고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잘못된 것이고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생각 대신 항상 내가 문제라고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갈등과 문제 속에서 저 사람들을 변화시켜 달라고 기도하지 않고, 주님, 저를 변화시켜 주십시오. 저를 깨뜨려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이 차이가 그리스도 안에 있고 없고에 이것을 결정하는 중요한 차이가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평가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든지, 행동하든지 간에 그 모든 것에 대한 최종적인 평가는, 궁극의 평가는 내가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평가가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아이 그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벌 받으면 될 거 아닙니까? 뭐 까짓 거 뭐. 내가 내가 잘못됐으면 내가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내가 벌 받으면 되죠. 이렇게 쉽게 말씀을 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러한 극단적인 말을 하는 그 자체가 여전히 그분이 진리를 깨닫지 못하고 있고 자신의 독단적인 사고 속에 갇혀서 그리스도 밖에 있음을 보여주는 명백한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마음 깊은 속을 들여다보십니다. 그렇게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그 근거가 정말 진리 때문인지 신앙의 양심 때문인지, 그렇지 않으면 자신의 높은 자존심에 비해 낮은 자존감, 관심과 주목과 애정을 받지 못한 상처받은 마음에 자신이 인정을 받기를 원하는 갈망 때문인지 하나님은 그 사람의 마음 깊은 속을 들여다보시는 분이란 말이에요. 정말 하나님 때문에, 진리 때문에, 나의 신앙의 양심 때문일까요? 그러면 그런 사람일수록 자기를 죽이게 돼 있습니다. 타인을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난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불꽃 같은 시선 앞에서 벌거벗은 듯 나의 모든 것이 그 진위가 드러나게 됨을 알기 때문에 두려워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보실지를 굉장히 민감하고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허물을 찾는 자의 눈에는 타인의 허물이 보이지 않는 법입니다. 그것을 볼 틈이 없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허물을 부정하는 자의 눈에는 언제나 타인의 허물이 보이고 그것을 비판함으로써 자신의 의로움을 상대적으로 더 드러내려 하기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신앙은 내 자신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긴 여정입니다. 교회를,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절대 쉬 변하지 않으려고 하는 내 자신을 오늘도 깨뜨려 나아가는 긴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수행하는 사람일수록에 그는 점점 온유하고 겸손하게 되고 그로 인해 모든 사람들의 존경과 사랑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의 신앙은 아름답게 아름답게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절로 그에게 고개를 숙이게 되고 그를 높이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바울 같은 위대한 사도도 자신이 정작 버림을 받을까 봐 그것을 제일 두려워했단 말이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판단하실까? 이것을 대단히 민감하게 생각하고 두렵게 여겼단 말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돌아보는 일에 이 대사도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최선을 다했다면 우리 또한 신앙의 여정 속에서 진리를 통해 내 자신을 돌아보는 일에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이 보실 때 과연 합당할지를 생각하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지혜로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삼 절을 보겠습니다. 의로움과 공의를 행하는 것은 희생제물보다 여호와께 선택된 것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의와 공평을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보다 더 높게 평가되고 있는 이 잠언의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으로 기뻐하시는 것은 상한 심령의 예배이지 신앙을 빙자한 모든 형식적인 행위가 아니라는 사실을 힘주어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가식되고 형식적인 종교적 습관으로서의 모든 신앙의 행위가 절대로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유대주의의 이 거짓되고 가식적인 신앙이 왜 그토록 예수 그리스도께 미움을 받았는지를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복음서를 통해서 그것을 깨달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미가서 육 장 칠 절, 칠 절에서 팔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천천의 수양이나 만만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를 인하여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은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으로 증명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은 우리에게 어느 순간에 믿음을 선물로 주심으로 우리를 회심시켜서 구원으로 인도하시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성령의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의 그 다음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쫓아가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구원과 성화를 이루어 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는 그 순간까지 믿는 자의 성도의 그 마음, 영혼 안에서 그렇게 역사하신단 말이죠. 구원에 이르는 진정한 믿음은 결코 구원받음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으로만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에 끊임없는 생각, 생각과 마음을 만들어냅니다. 그것을 위해 필요한 모든 대가를 기꺼이 주를 위해 지불하도록 성령은 우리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도덕적인 삶과 윤리의식으로 성도의 삶에서 나타나고 실천되는 열매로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 누가 봐도 역시 저 그리스도인들은 법이 없이 살 사람들이야. 정말 착하고 정직하고 성실하고 자기 희생적인 사람들이야. 이런 외적인 증거들로 나타나게 돼 있단 말이죠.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경외심과 사랑과 그리고 진리의 깨달음은 우리 안에서 한 가지 중요한 가치를 추구하도록 이끌어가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불꽃 같으신 시선 앞에서 죄와 악을 미워하고 의로움을 추구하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자극하고 우리를 도전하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중생한 그리스도인은 그 구원에 대한 감격과 감사가 언제나 그 영혼 가운데 존재하며 그 구원의 기쁨은 언제나 우리의 영혼의 평강과 자유함을 가져오게 되고 영혼의 평온을 지키는 첩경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만듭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이 은혜가 풍성하고 마음에 참된 자유와 평강을 누리면서 목사님 살 수 있습니까? 답은 한 가지예요. 말씀대로 계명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면서 살아가면 늘 우리의 마음에 넘치는 소망과 기쁨과 평강이 우리를 지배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을 자꾸 어기고 깨뜨리고 타협하고 무너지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에 온갖 근심과 걱정과 열, 근심과 괴로움과 고통이, 갈등이 끊이지 않는 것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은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의로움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속이거나 거짓을 말하거나 불의하고 악한 것을 취하려고 하면 그의 양심이 그, 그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지불식간이라도 만약에 이런 죄를 범하게 되면 돌이켜 회개하며 영혼의 거룩과 순결을 다시 회복하고 유지하기 위해서 언제나 노력하게 돼 있습니다. 그것이 그 안에 성령이 역사하고 있는 거듭난 사람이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 같은 역사와 반응이 일어날 때, 아, 내가 진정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로구나. 우리는 죄를 지어서 슬퍼하고 괴로워하고 애통할지 몰라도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내 자신을 보면서 내가 성령의 사람이로구나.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들린 자로구나. 또 한편 이런 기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신자의 영혼과 마음속에서 오늘도 우리를 통치하십니다. 죄악을 행하면 고통을 당하게 하시고 의로움과 선함을 추구하면서 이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면 우리 영혼의 참 평안과 기쁨과 하늘의 위로를 얻게 하십니다. 감사가 넘치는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그러므로 거듭난 주의 자녀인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의를 사랑하고 있는 사람인가? 오늘도 내가 살아가는 삶의 중요한 목표 가운데 하나가 의를 추구하고 의를 사랑하는 것인가? 공평과 정의를 사랑하고 이 가치를 귀하게 여기고 있는가? 여러분, 양심의 손을, 가슴에 손을 올리고 물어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악을 지지하고 악인을 추종하는 죄를 지으면서도 자기가 신자라고 생각하는 이런 어리석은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여전히 악과 분리되지 못한 채 악의 가치를, 불의의 가치를 추종하는 이런 어리석은 자들을 교회 안에서 봅니다. 그들은 절대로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과 원리로 삼아서 살아가야 합니다. 진리가 아니라고 외치는 것은, 하나님의 법과 계명이 금하는 것은 목숨을 걸고서라도 지켜야 합니다. 그것으로부터 돌아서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의 증거이고 그 삶의 열매입니다. 이 마지막 때 언제 어떻게 우리의 믿음이 시험대 위에 올라갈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에게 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어떤 것도 불의와 악에 대해서, 죄에 대해서 용납지 않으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열매, 믿음의 열매를 드릴 수 있는 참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죄와 더불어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예? 도망치지 말고 타협하지 말고 피 흘리기까지 낭자하게 피가 철철 흐를 때까지 싸워서 믿음을 지켜낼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해주시기를, 오늘 하나님 앞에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